징수관리 쪽 전문기관 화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좌측 메뉴를 보시면은 징수관리는 크게 징수납부 안내, 그 다음에 징수납부 안내를 통해서 납부가 불가능한 경우 연구개발기관에서는 납부 변경 신청을 통해서 분할 납부라든지 또는 연기를 신청하게 되면은 전문기관에서는 납부 변경 관리를 통해서 어, 결과 정리를 하도록 됩니다. 그 다음에 납부 실적 및 회계 처리의 계좌 입금 내역 관리를 통해서 보편적으로 이제 가상계좌로 등록, 저기, 가상계좌로 납부가 되지 않는, 즉 징수가 되지 않는 모계좌로 직접 이, 저기 입금이 된 내역에 대해서 계좌 입금 내역 관리를 하게 되어 있으며, 마지막으로 증서 관리를 통해서 증서등록, 수탁, 반환 처리를 하도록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회수금 납부 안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 회수금 납부 안내 정보를 검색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목록에 안내 대상이 되는 과제 정보들이 목록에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종 오른쪽에 보시면은 납부 계획 대비 안내가 발송, 독촉, 경고를 통해서 해당 날짜, 일자별로 어떻게 나갔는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안내, 독촉, 경고를 통해서 발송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내를 하기 위해서는 목록에서 과제, 안내하기를 원하는 과제를 선택 후 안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안내 팝업이 뜨게 됩니다. 이 안내 팝업에서는 대상 과제와 통보 대상, 수신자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발송 내역을 확인 후 발송을 하면 일 년의 회수금 납부 안내 프로그램에 대해서 기능 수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수금 납부 안내 역시 회수금 납부 안내 프로그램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납부 변경 신청 결과 정리 프로그램은 연구개발기관에서 납부를 부득이한 이유로 납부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분할 납부를 신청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전문기관에서는 진행 상태를 확인 후에 해당, 해당 신청 내용을 클릭하게 되면 팝업으로 상세한 신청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 그리고 납부 변경 탭을 통해서 기납부 계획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시며, 변경 내용이 분할 납부를 원한다면은 전문기관 담당자는 변경 전 납부 계획을 클릭 후 행추가를 통해서 분할 납부가 가능하도록 납부 계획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금액 역시 조정을 해서 승인을 하시면은 해당 납부계획건에 대해서 분할 납부가 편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입금 형태 구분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할 납부이기 때문에 증서로 받으리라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증서로 분할 납부를 받은 경우 납부 변경 현황 및 증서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리 대상으로 자동으로 목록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대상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팝업 화면에서 변경 전, 변경 후 납부계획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변경 후 입금 형태 구분의 증서에 대해서는 증서 번호를 클릭하여 증서를 선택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해당 변경된 납부계획과 증서번호가 매핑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계좌 입금 내역 관리는 공탁, 공탁소에서 전문기관으로 직접 모계좌를 통해서 입금을 한다든지 기타 사유를 통해서 모계좌로 입금이 들어오는 경우 이 납부 계획에 대한 입금 처리 등록을 실적 처리하거나 이자 처리를 통해서 실제 모계좌로 입금된 내역을 실적 처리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미처리된 내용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계좌 입금 내역에 대해서 납부 계획 또는 행추가를 통해서 실적 처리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납부 계획을 클릭한 후 검색을 하게 되면 만 원에 대한 대상 금액을 적용시켜서 입금 대비 실적을 처리할 수 있으며, 나머지 만 천 원에 대한 입금에 대해서는 잡수익 처리 또는 과제 입금 반환 이체 등을 선택해서 실적 처리를 하신 후 저장을 하게 됩니다. 증서 등록 프로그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서 등록은 음, 해당 증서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며, 물론 신규 등록을 통해서 새로운 정보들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증서에 대한 관리 항목들은 증서 구분, 증서 번호, 그다음 발행자, 인력, 기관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발행금액, 발행일자, 지급일자, 그다음 금융기관 정보, 지점명 등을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첨부 파일을 등록할 수 있으며 해당 증서에 대한 처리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증서가 등록이 되고 실물이 증서로서 전문기관에 들어오게 되면은 회계팀으로 증서 수탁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증서 등록된 대상에 대해서 전문기관 담당자는 수탁 구분을 선택 후 수탁 사유를 넣어서 수탁 요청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첨부 파일도 등록 가능하며 처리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탁 처리된 증서는 효력이 끝나는 경우 증서 반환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증서 반환 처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간단하게 사유 구분, 반환 사유 구분과 반환 사유를 넣고 첨부 파일 입력 후 반환 요청을 하게 되면 역시 회계팀을 통해서 반환 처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징수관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